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의 부제는 모든 사람을 위한, 그러면서도 그 어느 누구를 위한 것도 아닌 책입니다. 아마도 니체는 모두에게 말을 걸지만 그 누구도 듣지 않고 자신의 가르침은 모든 사람에게 향하지만 단 한 사람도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뜻에서 이런 부제를 달았다고 생각되는데요. 스스로가 100년이 지난 후에야 자신의 철학이 인정받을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당시에는 철저히 외면당하며 미치광이로 죽어갔지만 현대사회에서 니체를 빼면 아무것도 이야기하지 못할 정도로 영향을 미친 위대한 인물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모든 사람을 위한, 그러면서도 그 어느 누구를 위한 것도 아닌 책이라는 부제는 탁월한 이름 붙임이 아닌가 싶네요. 머릿말 제3절에서는 왜 니체가 그 어느 누구를 위한 것도 아닌 책이라고 부제를 달았는지를 알 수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신의 중심 사상 중 하나인 위버멘시를 가르치려고 하는데 처음 만난 도시의 시장에서의 군중은 이를 무시하면서 줄타기 광대 이야기 정도로 치부해버리죠. 어렸을 적엔 책 제목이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였고 위버멘시는 초인이라고 번역이 되었었는데요. 초인이 인간을 뛰어넘는 존재라는 의미에서 어감상은 딱 좋기는 한데 왠지 슈퍼맨 같은 초월적인 능력을 가진 존재가 떠오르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독일어 원어를 그대로 사용해서 über, 뭐뭇을 넘다, Mensch, 인간이라는 용어가 더 나은 번역인 것 같네요. 차라투스트라는 시장에 모인 군중에게 외칩니다. 나 너희에게 위버멘시를 가르치노라. 사람은 극복되어야 할 그 무엇이다. 앞으로 19세기 유럽인들이 어떤 인간이었기 때문에 극복되어야 할 무엇으로 여겨졌으며 과연 위버멘시가 무엇인지는 1부부터 4부까지의 내용에서 점차 밝혀지겠지만 머릿말 3절에서의 내용을 간단히 보면 니체는 다음과 같은 것을 극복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첫째는 함께 읽는 고전에서 읽었던 데카르트의 방법서설에서 나온 이원론에 대한 비판인데요. 육체와 정신을 두 가지 실체로 구분지으면서 육체는 극복되어야 할 욕망 덩어리이고 정신, 특히 이성만을 강조하는 것이 결국 사람을 식물, 허약한 육체를 말하겠죠. 그리고 유령, 물질 없는 정신을 말하는데 이것의 분열이자 튀기로 만들었다라고 비판합니다. 둘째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의 대지에 충실하라 라는 것인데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늘나라 또는 이데아를 만들어 놓고 스스로를 그것보다는 낮고 보잘것없는 존재로 만들었던 형이상학적 이원론을 극복하자고 하네요. 그 외에 그동안 우리가 행복이라고 여겨왔던 이성적 행복주의에 대한 비판, 사자가 먹이를 탐하듯 알을 갈구하고 있는 자기만족의 이성 강조, 선과 악으로 나누어 구분지었던 도덕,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응보주의적 보복과 복수에서의 탈피, 그리스도교의 십자가형 동정과 연민에서의 탈피 등을 외치는데 니체 사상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중요 내용들이니만큼 앞으로 차차 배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체는 더 이상 하늘을 향해 죄를 사해달라라는 외침은 전혀 의미가 없기 때문에 너희를 혀로 핥을 번갯불은 어디에 있는가? 너희에게 접종했어야 할 광기는 어디에 있고? 라며 이러한 인간들을 태워서 재로 만들겠다라고 호기롭게 외치지만 군중들은 비웃음에 이야기하네요. 줄타는 광대 이야기라면 이미 들을 만큼 들었다. 그러니 이제 그 모습을 보여달라.